안녕하세요. 나나너너 무료나눔 TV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이아 계정 무료나눔 발표입니다. 당첨자. 네. <clears throat> 이 다이아 계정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셨네요. 거의 85명이 지금 응모를 하셨는데, 이 추첨 방식이 로또 기계라서 로또 기계 아직 49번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85명이라는 응모자를 다 담을 수가 없어서 두 팀으로 나눠서 한 명만 토너먼트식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두 명 하는 거는 두 명이 남았을 때 여기에다 담아가지고 저희가 하나를 뽑아서 그 뽑힌 분이 당첨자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가실까요? 먼저 첫 번째 팀입니다. 근데 말하자마자 하나가 나왔는데요. 안타깝게도 44번이 나왔네요. 그래서 다시 뽑도록 할게요. 네. 16번. 16번이 뽑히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아직 축하는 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뽑힌 게 아니니까요. 마지막 한 팀 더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팀을 뽑을 차례죠. 갑니다. 네, 3개나 뽑아버렸는데 제일 처음에 나온 걸로 할게요. 21번. 네, 21번이 나왔네요. <clears throat> 이분은 좀 특이하신 분인데 오픈 채팅으로 보내신 분이네요. 일단 오픈 채팅으로도 저희 밴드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두 분 중에 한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결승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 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2번이 어딨냐. 네, 여기 21번과 24번. 아, 잘못 말했네요. <clears throat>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21번과 16번이었어요. 12번이 아니라. 네, 이것도 흔들도록 할게요. 뽑습니다. 누가 걸릴지 기대되죠? 당첨자는 누굴까요? 다시 뽑을게요. 떨어져서. 당첨자는 바로 21번. 오픈 채팅으로 문의를 하신 분이네요. 네, 21번. 오픈 채팅으로 문의를 하셨던 분이 뽑히셨습니다. 네, 근데 오픈 채팅은 오픈 채팅으로 저희가 보내드릴 거예요. 저희 밴드가 비공개인데요. 그 비공개는 당첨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어요. 만약에 거기서 예의 없게 구신다거나 막 욕설을 하신다거나 그러시면 저희는 바로 당첨자 권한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의문인 게 하나 있는데, 다 21번이 뽑혔어요. 네, 진짜 뭐 저희가 짠 게 아닌데 21번이 행운의 숫자인가 저희도 모르겠네요. 그럼 저는 뭐 저희 아빠랑 로또 살 때 21번 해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